오늘은 루가노에서 벨린초나에 있는 세 개의 성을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9시 25분 기차를 탔거든요. 한 20분 안 걸린대요, 벨린초나까지. 거기 가면은 성이 세 개가 있는데 거기를 한번 돌아볼 거예요. 지금 벨린초나역에 다 도착했고요. 제일 첫 번째 세 개의 성 중에 사소코바로 성을 갈 거예요. 사소코바로 성을 가려고 그 벨린초나역에서 5번 버스를 탔는데 이게 사소코바로 성을 가는 게 아니라 그 한참 밑에서 2.2km 떨어진 데서 내려준대요. 그래서 가다가 다시 또 환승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냥 가다 보니까 이렇게 이쁜 건물 있어갖고 한번 찍어봐요. 사소코바로성까지 그냥 걸어가고 있어요. 아무튼 저 5번 종점에서 내려가지고, 근데 저희 꼬마 기차가 바로 지나가는데 제가 핸드폰 영상을 안 켜고 있어갖고 못 찍었어요. 좀 이렇게 찍으면은 가까이서 나올라나? 엉망진창이구나. 지금 사소코바로성 올라가는 길인데요. 그냥 등산로예요, 등산로. 그러니까 그냥 등산로라기보다 그냥 찻길인데 차도 몇 대 안 다니고 그냥 이런 길 슬슬 올라가고 있어요. 한 30분 걸릴 것 같아요. 지금 한 700m 남았거든요. 근데 올라가는 길이 단조로 와서 딱히 찍을 만한 영상이 없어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다보면 이렇게 벨린초나 시내 보이고, 여기는 이제 그 산 중턱에 있는 그냥 개인 주택들이고, 이렇게 가드레일 있고, 그다음에 사소코바로성이 600m 한 9분 정도 남았고요. 지나가면서 보니까 이렇게 마리아상이 있네요. 아베 마리아라고 아예 써있네. 그래서 요거 하나 찍고 올라가려고요. 이렇게. 근데 제가 사실은 종교가 없어서 별로 큰 감흥이 없어요. 성당을 가도 뭐 사원을 가도 큰 감흥은 없는데, 그냥 이렇게 종교 믿는 사람들은 뭔가 절실하니까 믿겠죠. 지금 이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고요. 지금 맵상으로는 300m 남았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이렇게 회전해서, 아니 회전이란다. 이제 커브길로 이렇게 돌아서 가는 길 거리 남은 거고요. 지금 보이는 거 저 성 같아요. 저 나무 사이로 딱 누가 봐도 얘는 성이다 싶게 하나 있는 게 있거든요. 요거 요거. 지금 차 한 대 올라가고 저는 땡볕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카스텔로 디 사소코바로 나와 있고요. 근데 화살표 표시가 오른쪽으로 돼 있네. 오른쪽은 지금 보니까 주차장인데 인포메이션 있고, 그냥 저는 왼쪽으로 가볼게요. 제가 좀 고집이 세요. 바로 보이는 사소코바로성. 내부도 들어가서 찍을 거예요. 네, 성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사소코바로 나와 있고요. 입구 아주 단조롭네요. 이렇게 들어가면 몇몇 관광객들이 있는데 카메라 렌즈가 잘 안 닦였나? 아닌가? 날씨가 별로 안 좋은 건가? 이렇게 흐리게 나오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저 나비였어. 나 뭔가 했더니 나방은 아닌 것 같죠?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마을 보이고, 저기 이쪽으로도 올라오는 길이 있네? 아닌가? 내가 이쪽 길로 안 올라왔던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인가 봐요. 일단 여기부터 다 둘러본 다음에, 오! 저거. 저 뭐야? 도마뱀이야? 도롱뇽이야? 고 이렇게 쭉 전반적으로 이렇게 있고, 여기 위에 성 있고, 지금 멀리서 찍어야 되는데 가까운 데서 찍으니까 성 전체가 안 나와요. 입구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성 안쪽으로 들어온 거고, 여기 이제 스위스 트래블 패스로 무료 입장 하는 거고요. 여기가 입구가 아니에요. 여기는 아주 조그만한 성당이에요. 한 진짜 8명 앉을 수 있는? 8명? 아니지, 4명. 조그만한 성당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가 이제 입구예요. 음악이 나오는데 영상을 틀어놨구나. 좀 지루할 수도 있으니까 한 10초만 촬영하고 그냥 나머지는 제가 제 눈으로 볼게요. 그 영상하는 곳 위에 계단으로 올라오니까 요렇게, 아, 미켈란젤로.
그래서 미켈란젤로 써있죠. Life of Michelangelo. 그리고 미켈란젤로 자화상인가 보다. 아니, 자화상이 아니라 초상화. 그리고 이렇게 쭉 연대별로 1475년부터 이 사람 없죠. 이 사람이 피렌체에서 태어났다고 돼 있거든요. 그리고 뭐 밀라노의 뭐 산타 뭐 마리아 성당 뭐 그런 것도 건축하고, 나 이 성당 많이 봤는데 이거 뭐 두오모인가 해가지고 많이 봤는데, 이것도 산타 마리아인가? 아무튼 공고하다 이거 성당. 이렇게 한 거 없죠. 표시돼 있어요. 옆으로 나 있는 계단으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저 위로 올라가면 야외 테라스가 나오려나? 아, 여기도 여기 미켈란젤로 여기 있네. 벨린초나 2022년 4월 20, 아니 4월 2일부터 8월 15일까지. 그래서 이제 사소코바로. 아, 미켈란젤로 지금 전시회를 여기서 그냥 하는 거구나. 우리가 그 시기를 맞춰서 왔네요. 지금 5월 중순에 왔는데 4월 2일부터 8월 15일까지. 근데 제가 여행에는 관심이 많거든요. 여행에는 관심이 많은데 이런 박물관, 미술관 이런 거는 큰 흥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뭐 이렇게. 근데 원래 여행을 제대로 즐기려면 그 나라 문화, 역사 뭐 그런 거 다 알면서 보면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잖아요. 그냥 이거 이렇게 딱 보는 거랑 제가 뭔가 사전 지식이 있어서 알고 보는 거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좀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하루가 먹고 자고 씻고 뭐 준비하고 나오기도 바빠갖고 공부 같은 걸 안 하니까. 근데 아무튼 여기는 나갈 수 있게 돼 있다. 나가는 문 있고요. 바깥에 이렇게 나오면 이 성 이렇게 보이고요. 아, 아까 표 끊을 때 그 아주머니 하신 말씀이 이렇게 계단으로 이렇게 나가면은 성벽 이렇게 워크할 수 있다고 한 게 여기였어요. 이렇게 쭉 성벽 따라서 걸으면 돼요.
오, 이거를 여기서 태블릿을 줬는데 이렇게 입체적으로 3D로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원래는 요런 장면인데 그걸 태블릿으로 보면은 이렇게 조각상이 나와요. 이렇게 보면은 미켈란젤로랑 여기 사소코바로 성이랑, 아이고, 성벽 한 바퀴 둘러보려고요. 여기 또 나선형으로 계단이 위로 올라가게 돼 있네요. 저렇게 나가면 바로 그냥 요 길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여기 또 올라가 봐야죠. <laughs> 위에 올라가면은 그 첨탑 같은 게 있을라나? 이런 데는 많이 올라가 봐서. 아이고, 아구, 아구, 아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위에 올라오니까. 사소코바로성. 밑에는 이렇게 유리로, 불투명 유리로 돼 있어요. 이렇게. 여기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보고 이제 사소코바로 성은 다 본 것 같고, 이번에는 그란데성 말고 또 성 하나 있는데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요. 처음에 왔을 때부터 이 지하로 나가면 안에는 뭐가 있을까 궁금했는데, 제가 사실은 밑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온 거거든요. 촬영하려고. 그냥 나가는 문이 있어요. <laughs> 아유, 허무해. 지금 구글 맵은 이거랑 반대 방향 길을 알려줬거든요. 근데 한번 이쪽으로 그냥 내려가 보려고요. 여기도 어차피 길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아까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약간 또 지름길 같기도 하고, 이렇게 내려가면은 아까는 저렇게 삥글 돌았는데 일로 이렇게 내려가서 아까 그 버스 정류장 있는 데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지금 사진, 아니, 촬영하면서 내려가면 위험하니까 일단 끌게요. 꼬마 기차 또 지나가는데 또 한 발 늦었습니다. 지금 뛰어와서 찍을 수도 없고. 길이 나왔는데 이렇게 이정표에 몬테벨로 성 가는 길이 이쪽이라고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따라갈게요. 앞에 보이는 풍경이래요. 그냥 웬만한 하이킹 코스보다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찻길이긴 한데 차가 되게 드문드문 다녀서 그냥 걸어가도 되고, 그 앞에 보이는 풍경이 이렇게 예쁘니까.
걸어갈만 합니다. 좀 더워요. 땡볕이라서. 저는 걸어 내려오면서 저 성당 모양이 저게 성인가 싶었는데 저거는 몬테벨로 성 아니고요. 이정표가 이쪽으로 방향 틀어서 왼쪽으로 가라고 알려줘서 또 왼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길을 가고 있어요. 구글 맵으로 몬테벨로 성을 찍었는데 얘가 요런 길을 알려줬어요. 그래갖고 허이. <laughs> 이런 데서 뱀 나오면 큰일 나는데. 길 나오니까 바로 성이 보이네요. 나 여기서 사진 좀 찍어야지. 일로 이렇게 내려가면은 한 5분이면 걸어갈 것 같아요. 점점 가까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내려가는 길이 또 이렇게 쉽지만은 않다는 거. 저 하이킹은 좋아해도 등산 이런 건 안 좋아하거든요. 말이 어폐가 있는데. 네, 이런 거는 내가 볼 때는 등산길, 하이킹길 아니고 이렇게 막 내려갈 때 힘들고 올라갈 때 힘든 거는 등산길인 거. 네, 아무튼 조금만 가면 저 성이 나옵니다. 아우, 진짜 그림 같다. 이건 사진 찍어야 돼. 오, 드디어 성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아하. 여기는 다 이렇게 성이라는 개념보다 요새여가지고, 그러니까 뭐 궁전, 뭐 팰리스, 그 뭐 별궁 이런 개념이 아니고 다 그 전쟁 때 침략당하지 않기 위해서 만든 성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성들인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들어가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왠지 막 우리나라 사극에서도 막 본 듯한 입구죠. 입구 들어왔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어디가 매표소인지 모르겠네. 아, 저기 화살표 표시돼 있는데 저기가 Eingang 입구인가 봐요. 저기 인포메이션 있고, 아, 저기 있네. 박스 오피스. Entrance 들어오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벨린초나 성 내부 이렇게 돼 있고요. 저는 이제 여기 위에 계단으로 올라가 볼 거예요.
여기서 또 뭔가 영상을 보여주고 있고, 일단 저도 제 영상 먼저 찍고 나서 저 영상을 시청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거는 뭘 전시를 한 거지? 이게 어차피 제가 영어도 잘 못하는데 영어가 아니에요. 이탈리아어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전혀 해석이 안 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사람들이 벨린초나는 이탈리아인가? 루가노가 스위스고. 동영상 같이 감상하시죠. 앞에 나오는 영상. 이렇게 바닥에 화살 표시가 돼 있어가지고요. 이대로 따라가면 돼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면은, 아, 지금 봤네. 이렇게 화살표 표시가 돼 있어요. 이렇게 이거 따라가려. 이런 거 볼 수 있고, 여기도 올라가는 길이 있고. 사실은 제가 정말 이런 미술관이라든지 박물관 이런 거에는 아무 관심이 없거든요. 예, 이 안에 내부만 그냥 이렇게 촬영하고요. 제일 꼭대기층에 올라왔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 벨린초나라는 거 이런 거 나오고, 바깥의 풍경이 그 아까 <laughs> 제가 이 성이 아닌가 착각했던 저 성당 교회도 보이고요. 여기서 바로 정면에. 네, 내부는 다 관람을 했고요. 바깥에 성벽을 한 바퀴 둘러보려고요.
밑에 길이 여름엔 괜찮은데 겨울에 이렇게 눈 같은 거 왔을 때 미끄러워서 이거를 만들어놨나? 아무튼 철로 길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바깥에 풍경 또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저기는 이제 완전 벨린초나 시내고, 아, 그럼 저게 그란데성인가 보다. 지금 여기서 또 성 하나가 보이거든요, 맞은편으로. 근데 저게 그란데성 같아요. 저기는 제가 아직 안 갔거든요. 지금 사소코바로 성하고 여기 지금 벨린초나 성이고. 오케이, 알았어. 그리고 이렇게 성 둘레로. 아하, 저기 포토 스팟 하나 있네. 저런 데서 하나 찍어줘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왔던 길 다시 되돌아가는 길. 저 끝에 가니까 저는 여기가 이렇게 성벽 이렇게 한 바퀴를 삥 둘러볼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기서 못 가게 막아놨어요. 그래서 아까 여기가 제가 올라왔던 계단이고요. 다시 이번엔 이쪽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아까 내가 말했던 그란데성 보이는 풍경 이렇게 있고, 여기도 여기까지가 길 끝인 것 같아요. 요거만 이제 다 둘러보고 저는 이제 그란데성을 갈 겁니다. 여기 이제 뭐 이탈리아어로 들어가지 마시오 뭐 그 정도 써있겠죠? 여기가 아까 제가 걸어왔던 길이고 이렇게 돼 있고, 다 내려오니까 요 기차 있네요. 찍어도 되겠죠? <laughs> 세 칸짜리 기차. 지금은 그란데성 가는 길이고요. 오, 여기 너무 더워. 땡땡이야, 땡땡. 제가 원래 반팔에 반바지 입고 오려고 그러다가 성 그래도 들어갔는데 반바지는 아니지 않나 싶어서 긴 바지를 입었는데, 나 왜 이렇게 뚱뚱한 거야? 이렇게 뚱뚱한데 또 먹을 거 생각만 하네. 아무튼 지금 그란데성 가는 길이고요. 맵 찍어보니까 한 600m.
남았대요. 이쪽 길 맞나 모르겠다. 이제 그란데성 다 왔고요. 여기가 너무 가까이서 크게 잡히네. 여기 왔고요. 어디가 입구일까는 여기도 막혀있고 여기도 막혀있고 이렇게 빙글 돌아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손가락 나왔다. 아, 코너 돌아서 이렇게 오니까 저 맨 위에 꼭대기에 있는 그게 처음에 갔던 사소코바로성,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쪽으로 보이는 성이 아까 두 번째 갔던 몬트벨레 성. 거기서 지금 이렇게 걸어서 내려와갖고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지금 여기를 온 거예요. 그란데성, 아유, 그란데성 어디 갔냐. 아무튼 요게 지금 성 둘레길이에요. 그란데성 안에 뮤지엄 들어왔는데 저 내부는 촬영 못하게 하고 여기 보니까 이렇게 메모 남기는 게 있어서 저도 하나 남겨봐요. 여기는 합법적으로 낙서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여기 이렇게 적었어요. 근데 아무리 봐도 한국어는 없어요. 여기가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이 아니에요. 벨린초나라고 루가노 옆에 있는 도시거든요. 그란데성 안에 다 둘러보고 나오니까 밖에 비가 오네요. 우산을 갖고 오긴 했는데 우산 들고는 이제 더 이상 촬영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 아, 우비도 짐을 챙겨오긴 했는데 지금 제가 안 갖고 왔어요. 여기 그냥 우산을 갖고 왔지 우비를 안 갖고 와서. 아무튼 지금 날씨는 먹구름이고 비는 오고 있습니다. 세 개 다 보고 여기 루가노란다. 무슨, 벨린초나 역에 왔어요. 저기 보니까 3시 14분 거 열차가 루가노로 간다고 합니다. 오늘 저녁에는 신라면 끓여 먹으려고요. 맨날 빵 쪼가리만 먹고 치즈랑 햄만 먹었더니 느끼해서 이거 하나에 우리나라 돈으로 한 2,600원 하거든요. 1.95프랑이니까 그만 먹고 하나 샀어요. 라면 끓여 먹어야지. 계란 넣어서 파는 없고. 그리고 살짝 비가 와서 칙칙하네요. 이제 루가노 갑니다.